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초중급 사활 네 문제씩 공부해보는 시간. 오늘도 여기 썸네일에 있는 네 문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첫 번째 문제는 요걸 잡았는데요. 흑이 둘 차례니까 흑돌을 살리는 문제가 되겠죠. 자, 당장 두 집을 내고 싶지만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은 이어서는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를 끊어서 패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멀쩡히 살아있는 돌을 패 만들면 안 되겠죠. 그렇다 이렇게 놓는 수는 이게 선수가 되기 때문에 잡히겠죠. 자, 이것은 그냥 이렇게 살자고 하는 수가 가장 최선이고 정답입니다. 자, 치중을 틈이 없죠. 여기 어, 이어버리면 집이 납니다. 그러니까 백도 여기를 먹여쳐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놓게 되면 두 집 내고 살게 되겠죠. 자, 비교적 단순한 문제였고요. 자, 그 다음 문제도 어떻게 보면 비슷해 보이긴 하는데요. 자, 일단 여기서 좀 급수가 낮을 때 제일 먼저 생각하는 수는 따내는 수인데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 살 수가 없습니다. 여기를 웅크리더라도 가만히 빠져버리면 귀곡사 형태로 흑이 잡힌 돌이죠. 자, 혹시 혹시 뭐 귀곡사가 왜 잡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 한번 위에서 끝까지 가보면요. 이 모양이 되었을 때 흑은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흑은 건드리는 순간에 잡혀버리죠. 자, 백도 일단은 건드린다고 무조건 잡는 건 아닌데요. 자, 이 모양이 귀의 특수성으로 인해서 여기를 들어가고 딸 때 붙이면 결국 패가 나는 수단이 있죠. 자, 그래서 이 모양은 백의 입장에선 패를 만들 수가 있고 흑은 뭐 살지를 못하기 때문에 이 권리를 백에게 인정을 해서 이 흑이 잡힌 걸로 생각을 합니다. 이게 바둑의 규칙이죠. 이것은 귀곡사로 백돌이 잡혔습니다. 단 외부의 백돌이 위험해지면 그거는 뭐 귀곡 상관이 없죠. 바둑판 해결해야 됩니다. 가령 막 두다가 두다가 뭐 이런 데 끊기고 또 딴 데 두다가 뭐 이런 식으로 가령 뭐 이런 식으로 되었다고 해서 요 네 점이 잡히게 되면은 이거 귀곡사 관계가 없죠. 이게 연결됐기 때문에. 자, 귀곡사가 성립하기 위해선 바깥의 흑돌이 모두 살아 있어야 됩니다. 아니, 바깥의 백돌이요. 자, 어쨌든 이건 실패죠. 자, 그래서 이거 따는 손 요걸로 잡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 또 여기서 하나 볼까요? 여기를 이렇게 두는 수였을 때 아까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딸 때 들어가고 요거는 귀곡사였고요. 자, 여기를 붙이는 수가 가끔은 묘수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어, 백이 기대하는 것은 요걸 따, 그러니까 흑이 기대하는 거죠. 흑이 기대하는 것은 여기를 따내달라는 얘기인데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이것은 귀곡수가 아니죠. 자체에서 뒤를 메꾸면서 이것은 패가 됩니다. 자, 근데 패치고 좀 늘어진 패니까 이것은 이제 흑의 대성공인데, 이 장면에서 여기 둘 때 이렇게 두면 그만입니다. 이거 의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붙였을 때 따는 수는 이렇게 돼서 패가 되고요. 여기서는 이렇게 놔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세 점 먹고 잡히는 모습이 되기 때문에 이건 살 수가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걸 따고 여기를 당하는 순간 귀는 사는 공도가 안 나옵니다. 급서가 어디일까요? 자, 이렇게 둘 수가 있죠. 이 한 점이 먹여쳐져 있기 때문에 이 단수를 칠 수가 없습니다. 백은 한 박자 쉬고 들어와야 되는데요. 자, 이때도 덜컥 막으면 끊어서 패를 할 수밖에 없죠. 자, 이 모양은 이렇게 늦추면 되죠. 자충 때문에 백이 못 들어오고 한번 여기를 잇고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 여기 보강을 해버리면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를 붙여서 딸 때 이렇게 뒤로 물러서게 되면 두 집 내고 살 수가 있는 모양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는 모양은 크지만 별게 없습니다. 자, 이것은 이쪽에 수상전이 걸려 있죠. 지금 백돌 얘 이 점들과 흑돌 얘네들이 서로 간에 엉켜서 수상전이 걸려 있습니다. 자, 그래서 흑으로서는 이 수상전을 이기기 위해서는 백을 잡아야 되는데요. 백을 잡는답시고 그냥 이렇게 들어가는 것은, 자, 이쪽에 지금 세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조여버리면 끝이죠. 이렇게 놓더라도 바로 단수가 되기 때문에 이것은 백, 어, 흑의 실패입니다. 자, 이런 모양 꼭 익혀두셔야 될 맥점이 있죠. 여기를 이렇게 뛰는 수입니다. 잡으러 가면 바로 연단수에 걸리기 때문에 백으로서는 일단 이걸 나가서 수를 늘려야 되는데, 자, 이 장면에서 흑이 덜컥 받았다가는 여기를 조여서 역시 한 박자 쉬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역시 백이 한 수 빠르게 됩니다. 자, 그래서 반드시 이걸 계속 늦추면서 백이 딴 데 두는 순간 단수 치는 수를 노려야 되는데요. 찌르면, 자, 여기서 이렇게 막는 것은 마찬가지죠. 이렇게 놓게 되면 한 박자 쉬어야 되기 때문에 수상전 역전이 됩니다. 자, 이 장면에서는 여기서 또 늦추는 것이 정확한 수순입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끊고 들어온다고 하더라도요, 여기를 잇고 뭐 이쪽에 단수 치고 막아도 두 수가 남았고, 그리고 이쪽을 단수 치고 막아도 이렇게 이게 붙이는 게 맥점이죠. 역시 두 수가 남았습니다. 그리고 또 이쪽을 막아도 역시 두 수가 남았죠. 그렇기 때문에 백이 세 군데 어디를 놓더라도 이 단수를 치는 순간에 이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거 백돌이 모두 잡히면서 흑이 연결이 됩니다.
자, 이런 모양 꼭 익혀두셔야 되는데요. 여기가 이렇게 뛰는 수가 정수로서 같은 세수 모양이지만 이번엔 흑이 단수를 치는 모양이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백은 찔러야 되는데 여기서도 이렇게 늦, 막으면 똑같아져, 똑같아져서 흑이 한 수 부족입니다. 이거를 뛸 때는 계속 뒤로 물러설 수 있나를 확인해야 됩니다. 여기까지 둘 수 있어야 되는데요. 이렇게 두었을 때 바깥에 백수보다는, 네, 바깥에 흑의 수들이죠. 흑수보다는 백수가 적기 때문에 이 백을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실전에 자주 나오는 거니까 꼭 익혀두셔야 되겠고요. 자, 오늘 마지막 문제, 오늘 것 중에 비교적 어려운 문제긴 한데요. 근데 급수만 잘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흑이 둘 차례니까 흑을 살리는 문제가 되겠는데요. 자, 이제 궁도를 이렇게 넓히는 수는 찔렀을 때 막아야 되는데 치중 가면 너무 알기 쉽게 잡히죠. 그렇다고 여기서 이렇게 둔다고 해도 따는 순간에 지금 여기는 여기과 이것이 맞복이기 때문에 얘가 집이 안 되고 잡힌 모습이 됩니다. 안 되겠고요. 자, 이렇게 웅크리면 또 들어가 버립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두면은, 아, 요거는 이렇게 두었을 때 이거 이렇게 살게 되겠네요. 자, 이것은 백이 실수를 했습니다. 자, 흑이 이렇게 두자 살자고 하면은 여기를 갖다 딱 붙이는 게 급소가 되겠습니다. 자, 웅크려 들어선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최대한 궁도를 넓혀 볼 텐데요. 들어갑니다. 이렇게 빠져서 궁도 살자고 하면 또 들어갑니다. 자, 단수 모양인데 여기 있는 것은 자체로 어, 사각 모양 되기 때문에 이것은 잡히는 형태죠. 그리고 따게 되면은 이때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데요. 이쪽을 찝어서 교환을 해주면 자, 이 모양 빅입니다. 백도 흑도 나중에 둘 수가 없는 형태죠. 이 빅을 꽤 순간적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되겠는데요. 자, 이렇게 따냈을 때 백은 이걸 찝는 게 아니고 그냥 끊어버립니다. 자, 이 모양을 만들어 놓게 되면은 나중에 흑이 이걸 잡더라도 다시 치중 가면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를 두는 수는 요걸로 이렇게 두면 이렇게, 이렇게 두면 궁도를 최대한 넓혀서 한 점만 따내기까지 했지만 끊는 수에 의해서 잡혔습니다. 자, 어떻게 놔야 살 수 있을까요? 자, 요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를 놓는다면은 백으로서는 자, 이렇게 치중을 갔는 수는 치중 같아 보이지만 여기를 둬서 이것은 어, 흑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둔다면 자, 백은 괜히 서두르면 흑을 살려줍니다. 여기 뒤를 가만히 찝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살자고 하는 수는요, 이렇게 먹여치고 이걸 따내면 이쪽 단수 치고 이어버리면 집이 안 됐죠. 그리고 이 장면에서 만약에 이렇게 둔다면 두 점으로 키워서 역시 집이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 번으로 뒤로 꼬부리는 수도 살 수가 없습니다. 자, 이 모양은 괜히 딴 데 두다가는 잡히니까 가장 중요한 급소인 이 자리를 먼저 놓고 이쪽에 집을 확보를 하고요. 백이 이쪽을 파워를 하게 되면은 여기를 이어서 지금 자충 때문에 못 들어옵니다. 두 집 내고 살았죠. 결국 이 모양이 될 거기 때문에. 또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찝는다면은 뭐 그냥 이렇게 막아서 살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모양 괜히 바깥으로 나가다 위험한 그 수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딱 가운데에 핵심 이 급소 자리를 놓고 이쪽을 집을 확보를 한 후에 이쪽과 이쪽을 맛보기로 해서 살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는 뭐 이렇게 놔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네 문제 풀어봤고요. 자, 이런 문제들 비교적 쉬운 문제들이라 한눈에 익힐 정도로 반복해 두시면 특히 좀 급수 좀 낮을 때 조금 생각, 저, 빠른 속도로 기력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